칠백사십삼 번입니다. The most obvious salient feature of moral agents. 가장 obvious, 명백하고 salient, 두드러지는 feature, 특성. 그럼 소재가 나오잖아요. Moral agent. 이걸 무엇에 대한 얘기입니까? 도덕에 대한 얘기예요. 도덕성. 자, 지금 여기서 에이전트라는 말이 번역하기가 무지하게 까다로워, 사실은. 여러분, 이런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전남대학에 어떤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이 구십 페이지짜리 영문 수필을 번역하는데 삼 년 걸렸어요. 문학하는 교수님인데. 번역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알겠죠? 구십 페이지를 한 삼 년 걸렸어요. 왜? 가장 적합한 우리말을 찾느라고. 여기서 에이전트라는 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스포츠 선수가 있으면 그 스포츠 선수 대신 해가지고 계약하러 다니는 사람 뭐라 그래? 에이전트라 그러지. 그러니까 에이전트는 뭐를 하는 사람이야, 일단. 에이전시는 그걸 하는 사람의 대리점 또는 그걸 하는 사람의 능력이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moral agent라는 말이 도덕적 대리인 이러기도 뭐하고 도덕적, 도덕적 작용자 이러기도 뭐하고. 그래서 나는 이거를 도덕적 행위자. 도덕적 행위자라는 말로 번역, 백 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더 좋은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도 생긴다는 얘기지. Is a capacity for rational thought. Rational thought 뭐죠? 합리적인 생각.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떠한 두 가지의 관념을 연결시켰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독해를 할 때 제일 힘들 때가 눈에 보이는 거를 설명하는 게 제일 쉬워요. 제일 힘든 게 뭐죠? 관념적인 독해죠. 지금 여기 두 가지 관념이 등장하는데 하나는 뭐야? 도덕이고 하나는 뭐예요? 이성이죠. 그러니까 도덕과 이성은 다른 차원이지만은 도덕성이 있는 사람은 곧 이성적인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도덕이 있는데 이성이 없다. 비이성적인 사람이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역은 성립하지 않겠지. 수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성이 있다라고 해서 반드시 도덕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도덕적인 사람은 꼭 이성적인 사람이다. 이런 얘기. This is an uncontested. 이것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칠백사십삼 번 논쟁의 여지가 없다는 거 uncontroversial. 그렇죠. Necessary condition. 그래서 지금 뭐가 나오냐면은 필요 조건이라고 하는 거 나오잖아요. 여러분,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이거 뭐예요? 이거 명제야. 지금 이거 논리학이야. 이거 필요 조건. 그렇죠. For any form of moral agency. 도덕적, 아까 에이전트를 행위자 그랬으니까 이게 도덕적 행위 그렇게 한번 번역해 볼게요. 그래서 도덕적 행위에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 조건이 뭐냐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도덕적 행위자다? 그럼 화살표, 그 사람은 반드시 어떤 사람이다? 이성적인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Since we all accept that people who are incapable of reasoned thought. 자, 무슨 얘기입니까? Reasoned thought를 incapable 할 수 없는 사람은 cannot be held morally responsible. 도덕적으로 그들의 행동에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거 논리학입니다. P는 Q다가 참이면 not Q는 not P가 참이에요. 지금 이거 뭡니까? 이게 대우명제라고 이거 지금. 도덕적인 사람은 반드시 뭐하다? 이성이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성적이지 않은 사람은 incapable of reasoned thought. 이성적이지 않은 사람은 morally responsible 하지도 않다. 대우명제잖아요. 그렇죠. 그 얘기를 하고 이게 만만한 글이 아니라고. 여기에 대우명제가 숨어 있어요. 그러나 if we move beyond, 자, 그래서 신나게 번역을 했는데 다 버렸습니다. 그러나 if we move beyond this uncontroversial salient feature of moral agent, 이런 것을 논쟁의 여지가 없는 이런 것을 한 단계 넘어가면은 the most, 그 다음에 most salient feature of actual flesh and blood, flesh and blood, flesh 살도 있고 피도 있는 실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고 있는 현실적인 그러한 individual moral agent, 괄호 지나가서 그런 개개의 어떤 도덕적 행위자의 실제로 살아있는 사람들의 특징, 무엇에 반대되는 ridiculously 이상 어, 우스꽝스럽게 이상된 것에 반대되는 그러니까 이상 너무 이상주의 빼고 실질적으로 도덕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들의 특징은 surely the fact that every moral agent, 그들이 전부 빈칸하다는 것이다. Every moral problem situation, 모든 도덕적 문제 상황에 대해서. 여태까지 신나게 읽었는데 다 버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실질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도덕론자들은 어떤 면을 보여주느냐. That is, 즉, 자, 여러분 문제 풀 때 도저히 감이 안 오면 이 that is가 무지하게 고마운 키야 이게. 즉 이런 얘기잖아. 바꿔 얘기해서 다시 얘기해서 너희 앞에까지 이해 못했지? 그럼 이제부터라도 잘 봐. There is no one size fit all answer. There is no one size fit all. One size fit all이 뭐죠, 여러분? 옷가게 가면은 free size야. 만능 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능 대답은 없다는 얘기죠. 딱 한 가지 정해진 대답은 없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대해서? What are the basic ways, 방법이 무엇입니까? In which moral agent, 도덕적 행위자들이 wish to affect others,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Rather, 오히려 그게 아니라 moral agent, 그들이 wish to affect others, 다른 사람들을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depending upon 무엇에 따라서 이 다른 사람들. 여러분, 지금 내가 읽어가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뭐야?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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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이런 게 딱 오잖아.
출제의 철학이 하나 있다 그랬죠? 획일성이에요? 다양성이에요? 다양성이라고. 그래서 이 도덕론자들은 모든 도덕적 문제 상황에 따라서 one size fit all answer를 대답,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답을 준다. 다르다라고 하는 말이 다양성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수능 문제를 보면 획일성보다는 다양성이고 통념을 언제나 깨는 거고 물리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그 안에 있는 본질적인 거를 항상 추구하려고 그런다고. 철학이. 예. 내가 지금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획일성보다는 다양성이고 통념보다는 통념을 깨는 새로운 사고고, 그쵸? 그다음 뭐예요? 물리적인 것보다는 뭐 한 거? 추상적인 거란 말이에요. 언제나. 그게 좋은 글이거든, 언제나. 그래서 빈칸에 들어가야 될 게 뭐냐면은 bring multiple perspective to bear. 그렇죠. 다양한 관점을 지닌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정답이 multiple이라고 하는 말 때문에 일 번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갖다가 잘 못 풀어서 이 번을 보겠습니다. Seek an uncontroversial, 논쟁의 여지가 없는 cure-all. Cure-all이 아까 밑에서 네 번째 줄에 있었던 one size fit all이에요. 이게 만병통치약이에요. 이게 만병통치약의 솔루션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세 번째, follow the inevitable fate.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따라간다. Becoming idealized in, 어디에서 이상화된, 아니죠. Comes with prejudice, 편견. Assessing the feature, 무엇의 특징을 판단할 때 편견과 동반된다. 편견? 도덕적 행위자가? Sacrifice moral value, 도덕적 가치를 오 번 희생한다. 나머지 말이 안 되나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 사, 오가 너무나 말이 안 돼서 일 번을 쓰면 그게 답이 되고 그 정도 수준으로 풀 것을 출제자도 알고 있을 거야. 그렇죠. 그게 객관식의 장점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칠백사십삼 번에 일 번, 칠백사십사 번에 삼 번. Moral agent에 대한 거. 다양한 관점, 다양성에 대한 거 일, 이, 삼, 사, 오 찾아보세요. 어디 있습니까? 사 번. 상황마다 달라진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획일적인 게 없다 이런 얘기. 칠백사십육 번입니다. When it comes to, 자, 어떤 소재를 어, 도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죠. 무엇에 관해서 food choice, 음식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young people, 젊은 사람들은 particularly peer influence, 동료들의 영향에 취약하다. 취약하다라는 거 수능 단어입니다. vulnerable이라고 하는 거 취약하다는 얘기예요. immune이라고 하는 건 면역력이 있다 이런 얘기죠. vulnerable이죠. 이 문제가 쉬운 것은 첫 번째 문제가 바로 주제가 되는 그런 경우예요. 가장 쉬운 거. 수능에도 이런 문제가 열댓 문제는 꼭 나오죠. 왜? 기본 점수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음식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젊은 애들은 동료 집단의 압력을 받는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칠백사십칠 번의 문제가 일 번 peer influences on food choices. 음식 선택에 있어서 동료들의 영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칠백사십칠 번을 가지고 다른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칠백사십칠 번에 만약에 일 번이었고 이, 삼, 사, 오만 있다고 한번 쳐보세요. 사지선다야. 그럼 몇 번이 답이 돼요? 사 번이 답이죠. 알았죠? 객관식은 항상 협상하는 거야. 알겠지? 응. 사 번이 사 번보다 일 번이 좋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인 거예요. 사 번이 오답이라서가 아니라. 알았지? 응. 세 번째 줄입니다. Teenage girl may eat nothing but a lettuce. Nothing but 하면은 only라는 개념이죠. Nothing but 하면 only. Lettuce는 상추죠. 그렇죠. 상추가 맞는지 상치가 맞는지. 상추가 맞죠. Lettuce salad만 lunch로 even though she will become hungry later. 배가 고픈데도. 왜냐하면 that's what her friends are eating. 친구들이 그렇게 먹으니까. Slim boy who hopes to make the wrestling team. 이런 번역도 잘해야 됩니다. 자, 삐짝 마른 애가 있는데 레슬링 팀을 만들고 싶어요. 자기가 레슬링 팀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역이에요. Make team은 팀에 가입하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레슬링 팀에 들어가고 싶은 애가 삐쩍 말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Routinely overload his plate with foods. 음식으로 자기의 접시를 overload 한다. That is dense deficient. Dense는 꽉 찬 거고 deficient 결핍된 겁니다. Carbohydrate 탄수화물과 protein으로 가득 찬 음식을 채우겠죠. 살쪄야 되니까 얘는. 그렇죠. Dense죠. 뭐 하기 위해서? Bulk up like the wrestler of his school. 학교 레슬러처럼 bulk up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An overweight teen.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또 애들은 may eat greedily 탐욕스럽게 moderately 적당하게 조금씩 먹습니까? Around his friend 친구들 주변에서는 조금 먹다가 devour 게걸스럽게 huge portion 엄청난 양을 혼자 있을 때 먹는다. 조금 먹는다니까 moderately. 그렇죠? 이건 우리 실생활하고 너무 연관된 지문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Few young people 거의 없다란 말로 부정으로 들어가야 되죠. Completely free of food related pressure from peer. 친구들의 압력에 자유로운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줄은 조금 어려운 문법 문제인데 뭐뭐이든 아니든 these pressure 이러한 압력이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부과되든 안 되든 이런 얘기인데 우리가 인지 아닌지라는 말은 whether도 되고 if도 돼요. 그건 알지? Whether, W H E T H E R 그렇죠? Whether 그렇죠? 근데 여러분 어디 밑줄을 긋냐면은 or not이 바로 뒤에 따라오죠. 음, 이거는 문법, 이건 원어민들도 잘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한번 나오면 좀 시끄러울 거야 아마. Or not이 바로 따라오면 if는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그 해석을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우리 말을 틀리게 하는 줄도 모르고 하면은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들이 나와서 국립국어원에서 하지 말라고 해요 이런 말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이야 이게. 진짜 문법이야 이거는. 그래서 or not이 따라 나오면은 인지 아닌지의 뜻으로 if를 쓰지 않고 뭘 쓴다고? Whether를 쓰는 것이 올바른 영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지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좀 시끄러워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지. 그렇죠. 하지만 문법은, 교실 문법은 이 경우에 if보다는 whether를 쓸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칠백사십육 번에 이 번이죠. 금방 풀어가면서 칠백사십칠 번에 일 번, 칠백사십팔 번에는 if를 whether로 바꾼다.